비트코인이 다시 일억을 넘어서 현재 일억 삼천 언저리에 있는데 향후 전망을 어떻게 보시나요?
그냥 기욤 패트리 말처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빵원이 되던가 오십억이 되겠죠. 그러니까 중간이 없다는 말이에요. 가운데는 없다. 이제 지난 역사가 보면은 어, 우리한테 힌트를 주고 있다. 전혀 새로운 게 등장을 했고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value를 너네가 줄래? 이렇게 비트코인은 우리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고, 올해 내로 어, 또 전고점을 막 돌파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예전처럼 또 반복될 거라고 봐요. 결국에는 또 반토막 날 수도 있고, 저희가 봤지 않습니까? 한 팔천만 원대 또 갔다가 이게 또 이천만 원대로 내려오고, 반토막이 뭐예요? 한 사분의 일 토막까지 났지. 이거 예측은 무의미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강화되는 아이디어는 뭐냐? 결국에 이러면서 비트코인을 조금씩 인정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최근 회의 때 일 달러 천오백 원, 비트코인 일 점 오억을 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거죠. 환율 천오백 원이랑 비트코인이 일 점 오억을 보면 어떻게 하지? 이 말이에요. 그게 만약에 오면 난 뭐가 되는 거지? 정확한 생각이 이겁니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각자 개인 차원에서. 그러면 봐도 괜찮아. 그 포지션을 잡아놨는지, 보면 큰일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포지션을 잡아놨는지 아니면 애매하게 뭐 가운데 걸쳐놨다는지, 그러니까 요 정도를 좀 판단해 보자. 안 보게 될 수도 있어요, 사실. 비트코인이 뭐 다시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질문드릴 게 국내 상장사가 비트코인을 매수한다고 공시를 하면 기업 value 상관없이 매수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사실 대놓고 지금 우리가 사겠다 하는 기업이 안 나타났는데 나타날 거라 봐요. 왜냐면 일본도 지금 서서히 턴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maximalist인 회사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일본에도. 미국은 이미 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있고 뭐 다른 회사들도 막 포트에 넣고 이러는데, 일본은 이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거에 맞춰 본다면 한국도 조만간 나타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몇몇 국내 상장사들 중에서는 미국 주식, 해외 주식을 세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거에 맞춰서 본다면 분명히 또 어딘가가 공시를 할 수도 있죠. 그런 회사가 물론 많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나타난다고 보고, 근데 그 회사가 단순히 그걸 산다고 해서 그 회사 주식을 사는 거는 아니라고 보는데, 이제 그 강도를 봐야겠죠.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가져갈 건지, 그리고 이 회사 본업은 잘 되고 있는지 그걸 봐야겠지만 시장의 주목을 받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한 그런 느낌의 회사들, 뭐 게임 회사나 아프리카 티비 뭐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뭐 비트코인 뭐 몇백억 매수하겠다 하면 아마 언론에서 많이 좋아할 소재죠.